안녕하십니까. 뉴스타트 박학근TV입니다. 예, 오전에 여기 우리 가평에 보면은 이 호명산이라고 있거든요. 그 호랑이 소리가 들린다고 해가지고 호명산인데 해발 632m 밖에 안 되는데 아우, 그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일반 이 산 한 1000m짜리 올라가는 것만큼 힘든데 아주 그냥 힘든 만큼 또 보람도 있는 아주 운무를 보고 내려왔어요. 예, 여기 이제 입수자분하고 같이 <clears throat> 예, 앞으로 이제 좀 산을 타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타고 있습니다. 일단 산을 오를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살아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한번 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한번 온 몸을 한번 이 전체 회전을 한번 시키는 거죠. 순환을. 그렇게 나오고 나면은 이 혈액순환이라든지 이런 것도 뿐만이 아니라 막 음식도 잘 먹고 싶어지고 막 이렇게 좋아지는 거거든요. 이런 한 사이클을 매일매일 돌려주는 것, 이것이 우리 암치유의 핵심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잣향기 숲속마을을 이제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막 느끼는 바가 많은데요. 여기 입소하실 때에 굉장히 어려운 분이 한 분 오셨었는데, 오늘 그 또 이제 다른 팀은 그 자라섬에서 이 꽃 축제를 하는 게 있거든요. 예, 거기를 다녀오셨는데 이분이 식사도 잘 못 하셨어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꽃을 보고 기뻐가지고 막 그 운동도 하고 이러니까 막 배가 고파지는 건가 봐요. 그래서 아, 밥 먹고 싶다고 해야 돼. 점심 때는 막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전에 식사도 제대로 못 하셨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아, 이제 시작이구나. 이 선순환의 시작이구나. 우리 이 밥을 먹을 때, 예? 예, 에너지가 필요가 없으면은 사실 밥맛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에너지를 다 소진을 하고 나면은 밥맛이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저는 선순환이라 그러는데 좀 힘들더라도 나가가지고 직접 움직이고 거기에서 에너지를 소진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밥이 먹고 싶어지는 거죠. 아, 그러면은 밥이 먹으니까 또 힘이 나고, 힘이 나니까 또 다시 걷고, 이런 이 선순환을 해야 되는데 이 악순환으로 돌아가 버리면 이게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전부 이제 거기 같이 하신 보호자분이 언니인데 언니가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게, 예? 식사를 하시고 되니까. 예? 그러면서 우리들도 함께 기뻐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제가 이제 늘 이 뉴스타트 생활만 10년이고 이 암 생활은 12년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흘러가는 얘기로 들으실 수도 있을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게 제가 맞는 건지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제 그 암 환자들 대부분 보면은 많이 전이되고 마지막까지 가면은 대부분이 뇌로 전이 많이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요양병원에 있을 때 뇌전이 되신 분들을 이제 유심히 관찰을 했어요. 그 사람들을. 물론 이제 뭐 암 되면은 당연히 뇌로 가는 분들도 있지만은 제가 본 이 관찰에 이게는 뭐냐면은 이 전자파, 말 그대로 핸드폰, 이 핸드폰이 사실은 암 전이를 일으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거에 뭐 다른 이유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그것이 가장 큰 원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자파에 대해서 사실은 이게 공론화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이게 특히나 핸드폰에 관련된 이런 공론화의 과정은요, 누구도 어느 기관도 어느 학자도 이런 이 논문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하기를 꺼려하고 또 발표할 수도 없는 이 사회적인 구조가 되어 있단 말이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예전에 이제 정보관 생활을 많이 했어요. 정보 형사라 그러죠. 그런 생활을 하면서 많은 기관들을 출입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보고 많은 사회 현상들에 대해서 첩보도 쏘고 또 그런 기관들의 생리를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뉴스 하나를 봐도 그 뉴스 이면에 깔려 있는 그 뉴스가 왜 나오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누구보다도 이제 감을 잘 잡는 사람인데, 이 보통의 이런 국민들은, 이 시민들은 그 뉴스가 왜 나왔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냥 거기서 알려주는 대로 그냥 그대로 세뇌가 되는 거죠. 바로 그런 현상들이거든요. 이 세상은 또 그렇게 흘러가요. 왜냐하면은 이 민중은, 대중은 거기에 이 어떤 누군가가 의도하는 대로 그렇게 흘러가게 돼 있는 것이 이 세상이고 힘 있는 사람들의 이 논리에 의해서 가는 거거든요. 이 이제 전자파라는 게 사실은 제가 요양병원에 있을 때에 아주 우리나라에서 핸드폰 잘 만드는 뭐 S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거기에 있던 분들이 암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봤어요. 거기는 또 암이 걸리면은 거기는 막 복지도 엄청 좋더라고요. 뭐 월급 그대로 뭐 3년치 막 이런 식으로 나오고, 또 뭐 실손보험을 쓰면은 뭐 보험 썼는 만큼 또 회사에서 나와, 또 보험회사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뭐 그러면서 엄청 잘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환자들이 저는 몇 명을 만났거든요. 물론 이제 한 병원에서 몇 명을 그 회사의 사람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았어요. 그게 거기에 보통 이제 S사라는 우리나라의 핸드폰 잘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 거기에 있는데 그분들이 대부분 일하는 데가 이제 이 전자파가 많이 나오는 이제 뭐 S, 뭐 반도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런 데서 일하시던 분들이라고. 그래서 예전에 그 회사의 노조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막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백혈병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암 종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했는데 언론에 안 나와요, 그게요. 그거 이제 뭐 잘 만드는 A사, 예를 들어 외국에 있는 A사 뭐 이런 여러 가지 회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핸드폰의 이 어떤 전자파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그 왜 그러냐 하면은요, 그 영향력이 있고 그런 이 회사들은 어마어마한 힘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대학의 연구기관도 어느 교수도 예를 들어 어느 뭐 또 일반 뭐 사단체의 연구기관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연구를 하지도 않고 그런 논문도 내지도 않습니다. 음? 무슨 뜻인지 이해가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거 무심코 넘어가고 이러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핸드폰을 통화를 할 때에 자, 귀에다 대고 이렇게 통화를 한번 딱 해보십시오. 저는요, 귀에다 딱 대고 통화를 하면 한 30초 정도만 지나면은 여기에 있는 관자놀이 있잖아요. 여기가 띵해져요. 그리고 한 1분 몇 분 딱 지나면 눈도 막 이상한 막 이렇게 뭔가 신경 쓰이는 막 이런 불편한 그걸 느낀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암 치유하기 시작하고 난 뒤에 10년 전부터는 이것을 이제 뭐라면 스피커폰 있잖아요. 예, 소리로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내밀어 가지고, 그래서 스피커폰으로 이제 이게 이 통화를 많이 해요. 그리고 이제 또 예전에는 또 이제 이거 이어폰으로 해가지고 연결시켜가 이렇게 많이 하고요.
근데 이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아는 분들, 이 사업하시는 분들 대부분 전화 통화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요양시설이나 이런 데에 보면은 들어왔으면서 요양하러 들어와 가지고 내도록 전화통 들고 살아요. 그냥 아예 운동장 돌 때나 산에 갈 때나 계속 통화해요. 근데 그 사람들 대부분이 이 스피커폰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핸드폰 머리에 이 귀에다 대놓고 계속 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분들 나중에 예후 2년, 3년, 1년, 2년, 3년 지난 뒤에 대부분 보면 뇌에 전이가 돼서 다 운명을 달리하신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한 10명분 정도 되는데 7, 8명은 다 그런 뇌에 전이가 돼 있어요. 물론 이제 이것을 어떻게 뭐 증명할 수 있는 이런 건 없어요. 예? 그러나 저는 반드시 그것은 무언가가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그런 걸 하지 않고 늘 스피커폰으로 이제 전화를 한다든지, 특별한 경우 외에는 이 귀에다 대지 않고, 귀에다 대더라도 좀 멀리 이렇게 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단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암 걸려 가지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 치유를 하겠다. 이런 이제 그 하고 있는 이런 분들이, 와, 왜 세상에 이렇게 관심이 많을까? 나한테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생명인데 아직도 이 세상의 인연과 끊지 못한 이 인연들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저는 참 좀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암치유 딱 시작할 때에 제가 막판까지 저 천국의 문 앞에까지 갔었는데, 거기에 갔다 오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면요. 야, 내가 이 세상에 일단은 내가 살아야 되니까 이 모든 스트레스 되는 부분을 머리를 멀리 해야 되겠다 이래 싶어서 핸드폰고 전화번호고 다 지워버리고 핸드폰도 꺼놓고 살았어요. 그러면서 지금도 제1원칙이 세상 일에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제 삶의 제1원칙이고, 어쩔 수 없는 삶의 선택에서 그렇게밖에 할 수 없다 그러면 최소한으로 접근하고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거든요. 그런 삶을 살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분들이 오래 시간 동안 이 핸드폰을 찾고 이렇게 사회와 통화했는 분들의 치유 결과들은 대부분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꼭 그 이유만이라고도 뭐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만큼 머리가 복잡하다는 거죠. 몸이 뭐 숲속에 아무리 좋은 공기 마시면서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고 산 좋고 물 좋은 데 있어도 사실은 이 정신이 지옥이면은 사실 암 치유는 다른 병들과 달리 이 정신적인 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정신적인 병을 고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신중하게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잠을 주무실 때나 이럴 때도 이 예를 들어 핸드폰을 뭐 충전한다고 머리맡에 놓고 충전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최소한은 1m 이상은 떨어지게 해놓고 주무시고 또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마 뇌전이를 막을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저는 이 감히 데이터도 없지만은 저는 많은 것을 느껴보고 그분들의 이 습성을 이렇게 습성이라 그럴까, 이 뭐냐면은 이 생활 습관을 제가 유심히 지켜본 바에 의하면은 그렇다라는 것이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구독, 이 좋아요, 알림 이거 꼭 눌러주시고요. 이 홍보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앞으로 이 영상에 잣향기 숲속마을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 블로그를 이제 또 좀 집중적으로 좀 하고 있으니까요. 이 블로그 활동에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 하나에 최소한의 3만 원의 후원을 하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 한두 줄 정도 여러분들이 감동받았는 부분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해주시면은, 리뷰를 달아주시면은 이것이 파워 블로그가 되어서 또 광고비를 따로 쓰지 않고도 충분히 이 광고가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이게 여기가 이 암 환자의 이 쉼터가 되고 뉴스타트의 장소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래 이제 이 블로그 링크를 이 유튜브 아래 해놨을 테니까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네이버에 잣향기 숲속마을이라고 치면은 이 홈피와 이 블로그가 있습니다. 블로그에 들어가셔 가지고 최근에 올라온 글에 대해서 댓글을 좀 한 줄씩 달아주시면은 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